악당들이 협동해요.
일단 넌 얼굴이 별로야.
해골의 얼굴이 어딨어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말이 그렇다는 거지. 여튼 대화가 안 돼요. 야, 불린, 다시 모델하게 해줄까?
어? 모델? 네가 어떻게?
일단 너 요즘 이런 몸매로는 절대 불가능한 거 알지?
뭐라고?
뼈가 너무 쪘잖아. 저번에도 사탕 찾으러 가서 엄청 먹는 거 다 봤어.
뼈가 찔 수가 있나?
당연하지. 뼈가 투실투실해졌구만. 내가 그럴 줄 알고 다이어트에 엄청 좋다는 걸 알아놨어.
그래? 여긴 뭐야? 다이어트에 좋은 곳이라며?
그래, 여길 다 깨면 뼈까지 가늘어지는 다이어트 약을 준다지 뭐야.
여길 다 깨야 한다고? 뭐든 나같이 블록나라 최고의 악당 플레이어한테는 어렵지 않다고.
이게 말이야, 협동해서 깨야 하는 점프맵이거든.
협동? 너랑?
뭐 나는 좋은 줄 알아? 너가 다이어트 해야 한다니까 특별히 와준 거잖아. 내가 이거 알아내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. 안 할 거면 말던가. 퇴퇴.
아, 누가 안 한대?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?
자, 여기 이거 밟으면 발판이 생기지? 내가 저기 가서 건너야 하니까 여기서 밟아줘.
영 못 믿어온대.
야, 한눈 팔지 말고 잘 눌러. 이제 다음. 야, 다음 누르라고!
아무래도 안 되겠어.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네가 눌러.
여기를 다 깨면 한정판 목걸이를 준다고 하던데. 거짓말에 속다니 해골바가지.
저 숯불 돼지 자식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?
다 건너갔으면 너도 얼른 버튼 눌러.
눌러줄까 말까.
내가 저럴 줄 알았지. 어차피 내가 못 가면 너도 못 간다니까.
조용히 하고 얼른 오기나 해.
으유, 정신없으니까 재촉하지 마.
이쪽이 더 쉬워 보이는데. 내가 이쪽으로 갈 거야. 네가 저쪽으로 가.
완전 제멋대로네.
헤, 얼른 안 넘어가고 왜 꿈지럭대?
으휴, 승질만 급해가지고.
빨리 해치우고 다이어트 약을 얻어가야 한다고.
뼈까지 가늘어지는 약이 어딨어?
중얼중얼대지 말고 넘어갔으면 얼른 버튼이나 눌러. 그렇지.
아휴, 상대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. 빨리 밟아주고 저 입을 막아버려야겠어.
너 자꾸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?
네 욕했다, 왜?
아휴, 숯불 돼지. 입만 살아서.
그냥 확 눌러주지 말까 보다.
안 눌러주면 어쩔 건데?
이 착한 오잉키님이 참는다. 아휴,
뭐라는 거야? 그나저나 이 맵 엄청 길군. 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야?
뼈가 쭉 빠지는 게 어디 쉬운 줄 알아? 하여튼 뭐든 노력할 생각을 안 해요.
너 잘났다. 그나저나 계속하면 다이어트 약 있는 건 맞지? 아무것도 없기만 해라.
아무것도 없으면 내가 이걸 너랑 왜 하니? 잔말 말고 제대로 밟기나 해. 그렇지! 으악!
제대로 밟으라다니.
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지. <clears throat> 다 네 다이어트 약 얻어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고맙습니다, 오잉키님. 해봐.
웃기는 소리. 숨겨진 속셈이 있겠지. 네가 퍽이나 나 도와주려고 여길 왔겠다.
허! 해골바가지 눈치는 빨라가지고.
그러니까 입 다물고 조용히 따라오란 말이야. 그렇지. 그렇게 잘한다.
이 자식 봐라.
<laughs> 숯불 돼지갈비 자식. 우와!
그러니까 열받게 하지 말라고. 여긴 같이 해야 넘어갈 수 있는 협동맵이라니까. 성공하기 싫으면 계속 열받게 해보던가.
아우, 저 자식. 대체 꿍꿍이가 뭐야? 이유 없이 이런데 같이 와줄 돼지가 아닌데.
같이 와줬으면 감사합니다 하면 되지. 말이 많아. 아주 뼈에 의심이 덕지덕지 붙어있군. 여긴 길이 엄청 얇네.
넌 말 다 했어. 뭐? 의심이 덕지덕지. 그나저나 여긴 길이 얇아서 너 같은 돼지가 지나가긴 힘들겠다.
뭐라고? 나 같은 미녀 돼지는 이 정도는 가뿐하게 지나간다고. 봤지?
이쯤이야 꽁. 우와!
어휴, 거봐. 너 뼈찐 거 맞다니까. 몸이 무거워가지고 방향 조절도 제대로 못하는구만. 그럼 난 이만 먼저 가볼게. 따라오던가 말던가.
저 욕심 많은 숯불갈비. 혼자는 어차피 못 간다며.
아니, 그 앞까지 되돌아간 거야? 아휴, 귀찮아 죽겠네. 손이 많이 가요, 하여튼. 그니까 빠릿빠릿하게 쫓아와야지. 일을 두 번씩 하게 만들어 왜?
이번에도 놓치면 안 도와준다, 어?
아우, 잔소리.
네가 제대로 따라오면 이런 말도 안 해.
그래, 네 똥 굽다. 근데 이 길을 못 지나가다니 정말 뼈가 찐 건데 몸이 좀 무거워진 것 같기도 하고.
뭐라고? 네가 내 똥 봤어? 난 이슬만 먹기 때문에 똥 냄새도 안 나고 똥도 예쁘다고. 너 같은 썩은 해골바가지가 뭘 알겠어?
뭐라고? 썩은 해골 바가지!
네가 먼저 시작했잖아.
이번엔 내가 왼쪽으로 갈 거야. 네가 오른쪽 해.
네 마음대로 해라. 너가 못하는 게 길 때문인 것 같아? 네 실력이야, 실력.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고. 하긴 이런 속담도 모르겠지 넌. <laughs>
내가 너보다 적어도 100년은 더 살았는데 그걸 모르겠냐? 얼른 발판이나 밟아.
밟아주세요 해야지, 예의 없는 해골아. 아 몰라, 밟아주기 싫어졌어. 거기 평생 갇혀있어라. 여긴 혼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볼까? 으이, 안 되네. 해골을 버리고 갈 수 있을까 했는데 혹부리 영감의 혹마냥 달랑달랑 달고 다녀야 하잖아.
어차피 밟을 거면서 시간 끌지 마. 시간은 금이라던데 금은 아껴야지.
시간이 어떻게 금이니? 시간은 시간이지. 멍청하긴. <laughs> 해골머리를 밟고 올라오기 성공! 이걸 노렸지롱.
에이, 분하다. 뭐야? 양보해줬더니 이걸 못 받아먹어?
양보는 무슨, 그냥 당한 거면서. 다시 머리 좀 밟을게. 이리 와.
헤, 두 번은 안 당하지. 하하, 성공!
뭐야, 감히 내 머리를 밟아? 이게 몇 시간 동안 묶은 머린데. 너가 책임질 거야, 내 흐트러진 머리?
그게 몇 시간 동안 묶은 머리라고? 똥손인 거야? 멍청한 거야?
뭐, 똥손?
여기도 머리를 밟고 올라가야 하는 것 같은데. 야, 숯불돼지, 머리 좀 대봐.
너야말로 제대로 좀 대봐. 하, 두 번 당하겠냐? 어?
에휴, 똑같이 두 번이나 당하다니. 역시 이 불리님에겐 역부족이군. 이 괘씸한 숯불돼지갈비. 버튼을 눌러줘 마라.
너는 어째 배운 게 없냐? 어차피 너 혼자는 못 간다니까. 그렇지. 하여튼 입 아프게 꼭 5번씩 말하게 해요. 말귀를 못 알아들어 먹는 거야? 귓구멍이 막힌 거야?
또 또 밟아주기 싫게 말하네. 야야, 더 빠르게 못 뛰어. 넌 안 되겠다.
으, 네가 버튼을 너무 빨리 밟아서 그런 거 아니야. 이게 어디서 내 탓을 하고 있어.
<laughs> 네가 빨리 왔으면 됐잖아. 안 그래?
그러니까 쓰잘데기 없이 먼저 가고 그러지 말라고. 너 때문에 낭비된 시간이 얼마야. 얼른 목걸이를 얻고, 아니, 다이어트 약을 얻고 돌아가야 되는데.
뭐? 너 지금 목걸이라 그랬어? 으아!
뭐? 내가 언제?
분명 목걸이를 얻는다고 했잖아.
내가 언제? 귀가 막혔으면 좀 뚫어. 나한테 승질내지 말고. 휴, 큰일 날 뻔했네.
이상하다. 분명 목걸이라고 했는데. 요즘 귀가 좀 침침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니까 너도 관리 좀 해야 된다니까. 야, 너 점프 좀 해.
당연하지. 이 황금 해골 불리님을 뭘로 보고?
그래? 그럼 너가 왼쪽으로 가.
뭐?
너가 점프 잘한다며. 아니야?
아니, 왼쪽이 더 어려워 보이는데.
가기 싫으면 점프 못하는 걸로 할게. 어떻게 할래?
어? 그래, 그럼 내가 왼쪽으로 가지. 버튼을 4개나 밟아야 하잖아. 이거 순서대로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. 뛰면서 점프까지. 어우, 관절이야. 우와!
야, 빨리 와!
뭐야, 벌써 건너갔어? 우와!
아휴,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네.
잔말 말고 그 문이나 열어!
열어줄까 말까?
빨리 열어!
<laughs> 역시 앞에서 약 올리는 게 제일 재밌구만. 얼른 와.
이번엔 내가 오른쪽으로.
<laughs> 여긴 오른쪽이 더 어려운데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.
뭐? 우와!
여긴 왼쪽으로 가야 돌아오는 막대가 보여서 넘기 편하다고.
이런 음흉한 돼지한테 오늘도 당했군. 우와!
<laughs> 부서진 블록이 발판을 눌렀잖아. 덕분에 넘어갈 수 있겠군. 아무래도 이 해골 바가지랑 같이 가는 건 안 되겠어. 체크포인트도 밟아주고. 난 먼저 갈게.
이 멍청한 돼지갈비! 네가 발판을 눌러줘야 넘어가는데 먼저 가면 어떡해? 얼른 돌아와!
어? 이미 체크포인트를 밟아버렸는데 어떻게 돌아가지? 이런, 내 블링블링 한정판 목걸이 코앞에서 놓쳐버렸군.
뭐?